분노의 폭주!
삼둥아, 험비한테 자꾸 전기 충격을 주게 되면 인공지능 칩에 이상이 생기게 된단다.
어, 어떤 이상이 생기는디요?
충격이 계속 쌓이면서 인공지능이 폭력적으로 바뀌게 되지. 나중엔 주인도 못 알아볼지 몰라.
에이, 설마요. 우리 험비가 딴 건 몰라도 지한테는 껌뻑 죽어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전기 충격을 주는 건 그만두도록 해라.
아, 괜찮아요. 우리 험비는 지가 제일 잘하는구먼요. 별일 없을 거예요.
허.
와치카를 사랑하는 와치카 팬 여러분! 히어로즈컵 와치카 배틀리그 현장에 잘 오셨습니다!
불꽃튀는 명승부의 전당 히어로즈컵 와치카 배틀리그, 최강의 자리를 향해 달리고 있는 주인공들을 지금 만나보시죠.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를 만들어내는 최고의 승부사 블루웨이야.
블루윌 battle mode on!
저돌적인 공격 스타일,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결성의 와치카 험비!
Battle mode on!
블루윌이 이기더라도 많이 다칠까봐 걱정이야.
상대 와치카를 느들느들하게 만든다 카더라. 진짜 걱정이다 걱정.
블루윌은 험비한테 안 디야. 내 방식이 맞다는 걸 보여줄게요.
이 방식은 틀려! 사랑이 와치카를 얼마나 강하게 만드는지 알려주겠어!
드디어 경기 시작됩니다.
험비, 그대로 갖다 받아버리는겨. 달려!
싸움은 무식하게 해야 하는겨. Gatling gun 발사!
역시 거칠게 나오는군. 하지만 그 정도는 어림없지. 블루 라이트닝 발사!
뭐하는겨? 어서 정신 차리고 Gatling gun 쏴!
잘했어, 블루윌. 블루 펄스건 발사!
그냥 속도를 내야 들이받아버리는겨!
아, 블루윌! 속도를 내서 빠져나와!
정말 거칠게 싸우는 녀석이군.
블루윌 녀석 왜 이렇게 잘 빠져나가는 거임? 계속 밀어붙이는겨. Gatling gun 발사!
블루윌, 점프해서 피해!
지금이요! 수류탄 깔아! 슬슬 마무리하는겨. 파동 레이저 발사!
안돼, 블루윌! 피해!
오, 정말 거칠게 공격하는 험비. 지노 선수와 블루윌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우와, 끝내주네. 파이터네 파이터.
거친 것 같지만 영리한 플레이를 하는 녀석이야.
아이고, 보낼 수 있었는디 아쉽구먼.
이대로 당할 우리가 아니지. 블루윌의 스피드를 보여주마. 블루윈드 부스터 가동! 지금이야! 블루버스터 레일건 발사!
블루윌 정말 대단합니다. 빠른 스피드로 험비의 빈틈을 파고들어 공격에 성공합니다.
음이, 스피드가 특기긴 특기인 모양이요. 아주 잘 봤어. 근데 이대로는 승부가 안 날 것 같은디 한번 시게 붙어보자고. 단번에 승부여!
오, 삼동 선수 필살기 들어가나요?
좋아, 어디 한번 단번에 승부를 지어보자고.
네, 지노 선수도 파워 코인을 꺼내들었습니다.
파워 코인 드라이브!
파워코인 드라이브!
크라잉 울프!
블루 드래곤 러쉬! 이럴 수가! 블루 드래곤 러쉬를 저렇게 견뎌내다니!
와, 블루 드래곤 러쉬를 맞고도 버틸 수가 있는 기가 진짜로 끝내주네.
험비의 데미지가 회복되기 전에 한 번 더 공격해! 블루 라이트닝 발사!
험비, 넌 할 수 있어. 그대로 돌파해버리는겨!
블루윌, 힘을 내! 한 번 더 밀어붙여!
이번 공격만 버티면 되는겨! 험비, 넌 할 수 있어!
험비 다운! 다운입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지노 선수와 블루윌!
블루윌 만세! 멋지게 해냈다!
예, 이게 뭐임? 짜증나게 블루윌이 또 이겼음! 분명히 실수는 끝장이라고 했는디 한번 시게 혼나볼티여! 어, 뭐, 뭐야? 험비 네가 시방 나를 공격한겨? 어, 험비야, 이, 이게 뭔 일인겨?
이, 이런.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구나. 상태가 심각하니 어서 치료해야 한다.
아니, 우리 험비가 나를 정말 내가 잘못한겨? 그런겨? <laughs> 험비야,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laughs>
어떻게 됐어? 험비는 괜찮아?
덕분에 다 났어. 정말 고마워.
진짜 다행이다. 이제부터는 험비를 아끼고 사랑해 줄 거지?
아, 시방 뭔 소리여? 난 내 방식대로 험비를 사랑하고 있는디. <laughs> 뭐 방법은 바꿨지만. <laughs> 험비 너! <laughs> 아, 괜찮요. 다음에 조심하면 되는겨. 어, 어? <laughs> 아이고, 나도 실수했네. <laughs>